오늘 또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스페인 왕 중에 아라곤이라는 왕이 있었는데 10명의 신하들과 함께 민정 시찰을 갔습니다. 시찰을 하다가 보석상에 있어서 보석상에 들렸어요. 이런 보석 저런 보석 이렇게 보다가 마음에 드는 거 하나를 사가지고 나왔습니다. 임금과 신하들이 이렇게 가고 있는데 보석상 주인이 막 뛰어나오면서 폐하 죄송합니다만은 폐하 일행이 다녀가신 후에 우리 보석상에 가장 값비싼 다이아몬드 하나가 없어졌습니다. 그러면서 그렇게 하소연을 합니다. 어떻게 하면 좋겠습니까? 임금이 다녀간 후에 가장 값비싼 다이아몬드가 없어졌다고 그러니까 임금이 어떻게 해요? 찾아줘야 되겠는데, 그래서 다 10명의 신하들과 함께 다시 보석상으로 갔습니다. 한참 생각을 하던 왕이 그 보석상에게 그렇습니다. 항아리에다가 소금을 반절 좀 채워가지고 갖고 오라고. 갖고 오니까 자기부터 그럽니다. 주먹을 쥐고 소금에 이렇게 휘젓고 손을 빼내라. 한 사람씩 다 했는데, 그러고 난 다음에 보석상 주인한테 한번 다시 상 위에다 쏟아보라고. 그랬더니 가장 비싼 그 다이아몬드가 그 상 위에 있게 있는 것을 보았습니다. 스페인 왕이, 그 아라곤 왕이 상당히 현명한 왕 같아요. 왜냐하면 그거 지적을 해가지고 찾으면 찾아낼 수 있겠지만, 찾아내고 난 다음에 그 신하는 완전히 순간의 잘못으로 완전히 매장될 수밖에 없고, 또 그렇다고 해서 그걸 묵인한다면 보석상한테는 너무 또 큰 타격을 주고 임금 일행에 대한 신뢰도가 땅에 떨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아주 지혜롭게 잘 <clears throat> 신하도 구해내고 또 신하로 하여금 회개할 수 있는 기회도 주고 보석상에게도 찾아줌으로 말미암아 참 오늘의 제목인 것처럼 생명의 샘물인 지혜, 정말 생명을 살리는 그런 지혜가 이 왕에게 있었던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우리가 참 지혜가 얼마나 필요한지 모르겠습니다. 잠언서의 주제는 전부 다 지혜예요. 지혜에 대한 말씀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오늘 특별히 그 샘물, 생명의 샘물인 지혜를 우리가 받게 되려면, 그런 지혜를 가지려면 어떻게 해야 될 것인가? 오늘 성경을 통해 보면 첫째, 이 계명을 두려워하는 자가 이런 지혜를 가질 수 있습니다. 13절에 보면 말씀을 멸시하는 자는 패망을 이루고 계명을 두려워하는 자는 상을 얻느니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말씀, 계명 다 같은 말입니다. 요한복음 1장 1절에 보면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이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으니 이 말씀은 곧 하나님이시니라. 즉 말씀은 하나님이죠. 하나님을 멸시하는 자는 패망을 이루고, 계명은 율법, 하나님의 법, 성경, 결국 하나님이시죠. 근데 왜 이렇게 자꾸 단어를 바꾸게 쓰나? 히브리 사람들은 같은 단어를 잘 안 써요. 영어도 그렇지만, 그래서 말씀이라고도 쓰고 율법, 윤례, 규례, 또 법도 여러 가지 이렇게 같은 말입니다. 다. 요한복음 14장 21절에 보면 나의 계명을 지키는 자라야 나를 사랑하는 자니 그렇습니다. 즉 예수님께서 나의 계명을 지키는 자가 나를 사랑한다. 즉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은 어떤 사람이냐? 계명을 지키는 사람이다. 그런데 조금 여기서 계명을 두려워하는 자는 상을 얻느니라 그러는데, 하나님께서는 두려워하지 말라고 해놓고 왜 또 계명을 두려워하는 자, 즉 하나님의 말씀을 두려워하는 자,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자는 상을 얻는다 이렇게 했는가? 모순이 아닌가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잘못된 두려움이 있고 올바른 두려움이 있습니다. 잘못된 두려움은 뭐냐? 한마디로 얘기해서 마귀를 두려워한다든지 또는 사람을 두려워한다든지 뭐 절대 권력을 가진 사람을 두려워하는 거, 이건 잘못된 두려움입니다. 그런데 올바른 두려움은 뭐냐? 창조주 되신 하나님. 참 우리가 그랜드 캐년 같은 그런 하나님의 위대한 그런 뭐 폭포, 아주 나이아가라 폭포 같은 걸 보면 막 웅장하죠. 그럴 때 어떤 경외감이 나잖아요. 야, 우리를 창조하신 하나님 참 대단하시구나. 그런 두려움은 절대자에 대한 믿음이 될 수 있고, 또 그런 믿음을 갖고 있는 사람은 상을 받는다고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지혜를 얻으려면 계명, 하나님이 말씀한 계명을 잘 지키면 주님을 사랑하는 사람이 되고 또 상도 받게 되고 지혜도 얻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면 하나님의 계명, 이 성경책 이 전체를 우리가 어떻게 다 알겠습니까? 마태복음 22장 35절에서 40절에 보면 그 율법사들이 와가지고 예수님을 시험하면서 한번 테스트를 해봅니다. 가장 큰 계명이 무엇입니까? 그러니까 예수님이 주저없이 바로 대답하십니다. 첫째는 하나님을 사랑하고, 또 둘째는 그와 같으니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라 그랬습니다. 즉 하나님 사랑, 이웃 사랑인데 여기서 중요한 게 있습니다. 첫 번째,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과 같이 둘째도 그와 같으니, 그러니까 하나님 사랑이나 이웃 사랑이 같은 레벨이라 이겁니다. 그런데 이웃을 사랑하는데 내 몸처럼 사랑해라. 그러니까 먼저 내 몸을 사랑해야 이웃을 사랑할 수 있고, 이웃을 사랑하는 것이 결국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이다 이거죠. 그러면 내 몸을 사랑하느냐? 많은 사람들이 자기 몸을 사랑하는 것 같지만 학대하는 사람이 참 많습니다. 예를 들어서 담배 피거나 술 먹는 사람들 다 자기 몸 학대하는 것이죠. 어떻게 보면 자기 몸이 상할 정도로 과로하는 거, 그것도 실은 하나님이 우리를 잘 쓰라고 만들었는데, 예를 들어서 한 5시간이나 6시간 일해야 될 사람이 10시간 일했다. 그러면은 그 자기 몸을 상하게 하는 것이죠. 또 먹을 거 안 먹고 뭐 이제 기도를 위해서 잠시 뭐 굶는 거야 괜찮지만, 살을 빼기 위해서 무리하게 살 빼다가 죽는 사람도 있잖아요. 그런 것들은 내 몸을 사랑하지 않는 것이죠. 즉 내 몸처럼 내 몸을 사랑하는 것처럼 내가 참 내 안에 하나님께서 계신다, 성령님 계신다는 걸 생각하면서 하나님이 이 몸에, 이 몸인 성전, 이 성전에 거하신다고 생각할 때 얼마나 귀합니까? 그러니까 깨끗하게 잘 관리해야죠. 근데 이웃도 하나님이 거하시는 성전이라 이거죠. 그러니까 하나님의 형상을 닮은 사람이니까 이웃을 경쟁자로 생각하면요, 인생이 너무 피곤해요. 그리고 경쟁을 해봐야 내가 또 경쟁에 또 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니까 이 이웃을 바라볼 때 경쟁으로 바라보면, 경쟁자로 바라보면 인생은 피곤하고 너무 힘들어요. 하나님은 경쟁을 하고 형제간을 주시고 뭐 부모를 주시고 그런 게 아니에요. 우리는 서로 돕고 서로 공생, 상생하는 것이 우리 축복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관점을 바꿔야 돼요. 아, 이웃이 하나님의 형상이다. 하나님을 자꾸 보여달라는 사람이 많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형상은 바로 이웃 사람들이 다 하나님의 형상이에요. 그러니까 꼴 보기 싫은 사람이 많은 사람들은 인생이 괴로운 것이죠. 즉 이웃이 하나님의 형상을 닮았고 그 이웃이 바로 하나님을 모시고 살고 있는 그런 나와 똑같은 그런 하나님의 형상을 갖춘 사람이다라는 관점이 달라지면 그게 바로 인생이 달라지고 지혜가 생기고, 즉 생명의 샘물을 우리가 마시는 그런 셈이 되는 것입니다. 생명의 샘물인 지혜를 얻으려면 하나님의 말씀, 계명을 잘 지켜야 됩니다. 아주 유명한 아주 훌륭한 애꾸는 장수가 하나 있었는데요. 죽기 전에 자기 초상화를 남기고 싶어서 화가들을 불러다가 내 초상화를 한번 그려봐라 그랬더니 어떤 사람은 사실대로 거짓말하는 걸 싫어하는 장군인지 아니까 사실대로 그랬어요. 그랬더니 막 되게 못마땅하는 거예요. 아, 이거 애꾸는 그대로 그려놨으니 그래도 기분이 나쁘죠. 아무리 사실대로 그랬다 해도.
근데 또 한 사람들은 어떻게 생각하냐면 한쪽 눈, 그 성한 눈을 보고 그 다른 쪽 눈도 그 성하게 그냥 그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더 화를 내는 거예요. 아무래도 그렇지 거짓말을 하고 말이야. 내가 지금 애꾸눈인데 성한 눈처럼 이렇게 그려놓으면 되겠냐. 그런데 그러니 뭐 이제 화가들이 아주 골치 아프죠. 이거 사실대로 그래도 뭐라고 그러지. 두 눈이 성한 것으로 그래도 뭐라고 그러죠. 그러니까 이제 전전긍긍하고 있는데 젊고 뭐 알려지지도 않은 화가가 하나 와가지고는 아, 제가 초상화를 그리겠습니다. 그래도 뭐 누가 아무도 그리겠다는 사람이 없었는데 그 젊은 사람이 그리겠다고 그러니까 한번 그려봐라. 그랬더니 어떻게 하냐면 장군의 성한 눈이 있는 쪽을 그쪽만 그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쪽은 가려지니까 안 보이잖아요. 그러니까 그냥 그 초상화만 보면 두 눈이 더 떠있는지 안 떠있는지 모르지만 하여튼 애꾸눈이 안 나오고, 또 그렇다고 해서 또 거짓말한 것이 아니라 사실대로 그랬잖아요. 한쪽에서 그랬으니까. 즉 그렇게 그래가지고 아주 칭찬을 받았다고 그래요. 그런데 또 다른 사람이 하나 있습니다. 어떤 사람이냐면 이 불치병이 걸린 부자가 하나 있었는데 이 부자가 하나님께 서원 기도를 했어요. 아이고, 이거 돈을 많이 벌어놓고 이거 죽게 생겼으니까 하나님 저를 살려주시면 제가 이 집을, 제가 살고 있는 집을 다 하나님께 바치겠습니다. 그렇게 하고 기도를 했는데 하나님이 기적을 베풀어 주셔서 낫게 해주셨네. 그러니까 이제 또 낫고 나니까 하나님께 바치기가 너무 아까운 거예요. 그래가지고 광고를 했습니다. 뭐라고 광고를 했냐면 대지 300평, 건평 80평 집을 단돈 10만 원에 팔겠습니다. 단 마당에 은행나무는 꼭 함께 구매해야 되는데 그렇게 광고를 했어요. 구매해야 된다고 광고를 했어요. 그랬더니 그러고 나니까 결국은 5억 10만 원에 판 거 아닙니까? 그래놓고 하나님께는 집 한 돈 10만 원 헌금하고 5억 원은 은행나무 판 돈이니까 딱 집어넣었어요. 자, 아까 젊은 화가하고 이 부자도 둘 다 지혜를 쓴 건 사실입니다. 그런데 좀 달라요. 부자는 자신을 속였어요. 자기가 낫게 해주시면 하나님께 바치겠다고 서원을 했어요. 뭐 하나님이 뭐 압력을 넣은 것도 아니고 자기가 서원했는데, 그랬으면 딱 팔아서 딱 바쳐야지. 술수를 쓰는 거예요. 하나님도 속이고 자기 자신도 속이고. 그래가지고 하나님께 10만 원만 하고 집 한 돈 5억 원을 싹 챙겨 넣는 그런 아주, 우리는 이런 걸 지혜라기보다는 오히려 잔꾀.
그렇게 얘기할 때가 많죠. 즉 세상의 지혜죠. 근데 화가는 거짓말하지도 않고 옆모습을 그렸기 때문에 애꾸눈도 안 보이게 해가지고 장군도 기쁘게 하고 또 자기는 잘 그려가고 상도 받고 또 자기는 또 자기대로 또 솔직히 잘 그렸고, 이게 진짜 하늘의 지혜가 아니냐. 남을 살리는 지혜. 남도 기쁘게 하고 나도 기쁘게 하고 속이지도 않고. 근데 부자는 자기도 속이고 하나님도 속이고 단지 돈을 챙기기 위한 그 잔꾀를 부렸다 이거죠. 그래서 우리가 진짜 지혜, 하늘의 지혜를 가져야 되는데 그 하늘의 지혜는 하나님 말씀을 잘 지켜야 되는데 그 하나님 말씀 중에서 핵심이 뭐냐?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는, 이웃을 좋게 하는 지혜가 진짜 하늘이 주는 지혜라는 것이죠. 우리가 지혜를 갖기 위해서 두 번째는 뭐냐? 경계를 지키는 자가 지혜를 갖게 됩니다. 우리가 18절에 보면 훈계를 저버리는 자에게는 궁핍과 수욕이 이르거니와 경계를 지키는 자는 존영을 얻느니라 그랬습니다. 자, 훈계를 저버리는 자는 가난해지고 수치를 당한다고 그랬습니다. 아까 이 잠언서에 보면 계속 반복돼요. 서로. 훈계하고 경계가 같은 말입니다. 훈계를 저버리는 자는 가난해지고 수치를 당한다 이거죠. 그러나 훈계를 지키는 자는, 그런데 이제 똑같은 말인데 좀 바꿨어요. 경계를 지키는 자는 존영을 얻느니라. 존귀하게 된다 이것이죠. 즉 지혜를 갖게 되려면 훈계, 즉 경계를 잘 지키면 귀하게 되고 지혜도 갖게 된다 이거죠. 누구나 다 약점이 있습니다. 실수가 있어요. 그래서 누군가의 도움을 받아들여야 돼요. 그래서 지혜 있는 사람 또는 어떤 어르신들, 그런 경험했던 사람, 이런 사람들, 또 하나님께서 또 어떤 사람을 통해서 깨닫게 해주는 어떤 충고, 이런 훈계를 잘 들으면 지혜를 갖게 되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직접 말씀하시거나 천사를 통해서 말씀하시는 경우도 있지만 그건 참 드물어요. 우리가 성경을 보면 하나님이 직접 말씀해 주시는 것은 별로 없습니다. 모세 같은 경우도 보세요. 40년 동안 광야 생활할 때 한 번도 나타나셔서 말씀하신 적이 없습니다. 40년 동안이나 말씀하신 적이 없다고요. 그런 것처럼, 그렇지만 하나님께서 필요할 때는 천사나 직접 나와서 말씀을 안 하시지만 하나님의 사람 또는 심지어 불신자를 통해서까지라도 가르쳐 줄 때가 있습니다. 모세가 그 한 사람씩 한 사람씩 그 재판을 할 때 너무 많은 사람이 줄 서 있어 하루 종일 그 광야 지방에서 너무 더운 데서 고생하니까 그 장인 그 이드로가 충고하죠. 50부장, 100부장, 1000부장을 삼아가지고 50부장이 해결할 만한 것은 50부장이 하고, 그렇게 해가지고 큰 것만 네가 재판하면 되지 않냐. 불신자지만 불신자를 통해서도 그런 지혜를 받게 되죠. 하나님은 주위의 사람을 통해서 인도하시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지혜를 얻으려면, 생명의 샘물인 지혜를 얻으려면 이렇게 경계, 훈계를 잘 지켜야 됩니다.
성경에 보면 그런 내용이 하나 나오죠. 열왕기상 12장에 보면 솔로몬의 아들 르호보암이 있습니다. 르호보암이 왕이 됐는데 온 그 백성들이 다 모인데 특히 그 여로보암이랑 여로보암이 그 건축, 솔로몬 왕 때 건축 일종의 감독이라고 그럴까요? 아주 지혜가 뛰어난 사람인데, 재주가 뛰어난 사람인데, 그런 사람들이 다 이제 함께 모여가지고 솔로몬 왕이 이 궁궐을 짓느라 부인이 1000명이나 됐으니까 궁궐도 많이 지어야 된다고 그랬잖아요. 이 궁궐을 많이 지으면서 너무 부역을 많이 하고 세금을 많이 내가지고 우리가 너무 힘들다. 부친의 그 멍에를 가볍게 해주면 우리가 르호보암 왕을 참 잘 섬기겠습니다. 그러니까 르호보암이 아 좋다. 그러면 내가 3일 후에 거기에 대한 답변을 해주겠다. 그리고 난 다음에 나이 드신 원로들과 의논을 합니다. 즉 솔로몬 왕 때 같이 있었던 그 노 충신들이죠. 그런 사람들하고 상의를 했더니 뭐라고 합니까? 아, 백성들을 섬기고 왕이라고 생각하지 말고 백성을 잘 섬기고 좋은 말로 대답하면 영영이 왕의 종이 되면서 왕은 튼튼하게 잘 다스릴 수 있을 것입니다. 그랬더니 마음이 별로 안 들어요. 그래서 자기하고 같이 커났던 소년들과 자기 또래 사람들과 함께 의논을 합니다. 그랬더니 소년들이 뭐라고 그러냐면, 아이, 더 강하게 해야 된다. 그래가지고 이 르호보암 왕이 이 원로들의 말을 듣지 아니하고 원로들의 훈계를 듣지 않고 이 소년들의 조언을 들었어요. 잘못 들은 거죠. 그래가지고는 백성들한테 뭐라고 그러냐면, 나의 새끼손가락이 부친의 허리보다 더 굵다. 부친이 너희들 멍에를 무겁게 했다고 너희들 이렇게 불만이 많은데, 또 채찍으로 너희들을 갖다가 공사를 뭐 이렇게 독려했다고 그러는데 나는 전갈로 징치하겠다. 이게 때리는 정도가 아니라 죽여버리겠다. 그렇게 나가니까 백성들이랑 특히 여로보암이 반역을 일으키면서 뭐라고 그러냐면, 이제 다윗의 이 가문하고 우리하고는 뭐 상관이 없다. 그래가지고 결국 여로보암이 나중에 북왕국 이스라엘을 세우잖아요. 10지파가 여로보암을 따라갑니다. 그래가지고 결국은 한 지파인 유다 지파 한 지파를 데리고 왕을 이어가죠. 그 원로들 말을 들었으면 정말로 아름답게 잘 왕이 됐을 텐데 그런 불행한 일이 생겼습니다. 이 지혜가 있으려면 훈계를 잘 지켜야 돼요. 특히 바른 훈계를 잘 따라야 돼요.
우리 조선조 때 황희정승이라면 다 아주 유명하죠. 근데 이 정승의 그렇게 훌륭한 정승 밑에 아들은 또 방탕하고 맨날 술과 여자에 빠져서 지내고 그래요. 아무리 황희정승이 아들에게 훈계를 해도 듣지를 않습니다. 하루는 아들이 또 술 취해가지고 들어오는 걸 보고 아주 이 황희정승이 의관을 잘 제대로 잘 입고 밖에 나가갖고 아, 이거 어서 들어오십시오 하고 인사를 하니까 술 취한 아들이 그래도 깜짝 놀랄 수밖에 없죠. 아니 그냥 그 의관을 다 이렇게 입고 있으니까 늦은 시간인데도 깜짝 놀라갖고, 아니 아버님, 아유 이렇게 의관을 다 이렇게 갖추시고 이렇게 아들을 이렇게 맞으시면 되겠습니까? 그러니까 황희정승이 하는 얘기가 아버지의 말을 듣지 않는 그런 아들은 아들이 아니지 않냐. 그러니 오늘 우리 집에 찾아온 나그네 손님 아니냐. 손님을 맞을 때 어떻게 평상복으로 맞을 수 있느냐. 내가 잘 의관을 정지하고 맞아드려야지. 예의를 갖고 맞아드려야지 하면서 어서 들어오셔서 쉬시죠. 그러니까 <laughs> 아들이 그때서 깨닫고 잘못했다고 아버지한테 그렇게 했다고 그래요. 그리고 그 후로 예의를 잘 지키며 훈계를 잘 지키는 훌륭한 아들이 됐다고 그래요. 잠언 12장 1절에 보면 훈계를 좋아하는 자는 지식을 좋아하거니와 징계를 싫어하는 자는 짐승과 같으니라 그랬습니다. 잠언 15장 5절에도 보면 아비의 훈계를 업신여기는 자는 미련한 자요 경계를 받는 자는 슬기를 얻을 자니라 그랬습니다. 즉 특별히 훈계, 이 경계는 누구한테 많이 오느냐? 역시 하나님께서 하나님 대신으로 준 부모를 통해서 이 훈계가 많이 옵니다. 뭐 우리가 이제 나이들이 어느 정도 들었으니까 이제 훈계를 받을 만한 사람 별로 없지만, 그래도 나이가 드신 분들 또는 그 주위의 친구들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그런 사람들을 통해서 우리를 혹시 잘못된 길로 가거나 좀 잘못되게 생각을 하면 그런 사람들을 통해서 훈계와 경계를 우리에게 줍니다. 그래서 이 지혜를 얻으려면 그런 훈계와 경계를 잘 지키면 우리가 지혜에 더 가까이 갈 수 있습니다. 그러면 지혜를 얻으려면 세 번째 어떤 것이 좋은가? 지혜로운 자와 동행을 해야 합니다. 20절을 한번 볼까요? 지혜로운 자와 동행하면 지혜를 얻고 미련한 자와 사귀면 해를 받느니라 그랬습니다. 이 동행한다, 같이 갖는다, 간다는 말은 원래 이 성경의 본문의 그 원뜻은 어떤 뜻이냐면 그냥 뭐 놀러 갈 때 같이 가는 식의 동행이 아니라 전인격적으로 만나서 교제하는 그런 뜻을 갖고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에 보면 지혜로운 자와 동행하면 지혜를 얻고 미련한 자와 사귀면 해를 받느니라. 우리나라 속담에도 그런 말 있죠. 금묵자흑이라. 묵을 가까이 하면 말하자면 검게 된다. 말하자면 그러죠. 그러니까 지혜로운 자에 있으면 지혜로워지고 미련한 자, 어리석은 자와 함께 있으면 해를 받게 되는 것이죠. 그러면 지혜로운 자와 동행하려면 지혜로운 자가 누굴까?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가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이 지혜의 근본이다. 그랬으니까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 하나님 말씀을 귀하게 여기는 자, 예배드리는 자, 이런 사람들이 다 지혜로운 자입니다. 그러니까 뭐 간단히 얘기하면 예배드리러 나오는 사람하고 친하게 지내는 것, 그게 가장 지혜로운 자와 동행하는 것입니다. 뭐 하기야 사람이 모이는 곳이니까 예배드리는 곳에도 지혜롭지 못한 자, 어리석은 자도 있을 수 있지만 그래도 세상에 하고 비교할 수 없어요. 벌써 이 교회에 왔다는 것은 하나님께서 그분을 특별히 기억하시고 사랑하셔서 예배드릴 수 있는 자로 삼았기 때문에 교회에 오면 지혜로운 자를 만날 수 있습니다. 창세기 5장 21절에서 27절에 보면 에녹이라는 분이 나옵니다. 죽음을 맛보지 않고 천국으로 바로 가신 분은 성경에 보면 두 분이 나와요. 하나는 에녹, 한 분은 엘리야 선지자입니다. 근데 에녹에 대해서는 뭐 몇 줄 안 나와 있어요. 그런데 에녹에 대해서 뭐라고 나와 있냐면 에녹은 300년을 하나님과 동행하며 자녀를 낳았으며 365세를 향수하였더라. 에녹이 하나님과 동행하더니 하나님이 그를 데려가심으로 세상에 있지 아니하더라 그랬습니다. 자, 세상에 있지 아니하고 죽음을 맛보지 않고 하늘로 쫙 올라가신 분이 에녹인데 이 에녹이 한 것이 뭐냐? 성경에는 딱 두 가지밖에 없어요. 300년 동안 하나님과 동행하면서 애 낳았다는 거예요. 이게 애 낳는 것이 참 중요한 거예요. 자녀 출산하는 것이 이게 큰 복입니다. 그 다음에 뭐 한 게 없어요. 뭐 착한 일을 했더라, 무슨 누구를 도와주었더라, 이런 거 아무것도 없습니다. 하나님과 동행하고 자녀를 낳았더라. 이거밖에 없어요. 하나님과 동행하는 것이 얼마나 큰 축복인지 세상에 있지 않고 데려갔다는 것이죠. 잠언 27장 17절에 보면 철이 철을 날카롭게 하는 것 같이 사람이 그 친구의 얼굴을 빛나게 하느니라 그렇습니다. 즉 하나님과 동행했던 에녹은 정말로 세상 사람이 감당할 수 없을 만큼, 세상이 감당할 수 없을 만큼 참 하나님처럼 됐기 때문에 그냥 바로 그냥 데려갔단 말이에요. 그러면 하나님과 동행하면 그런 복이 있는데 지혜로운 자와 동행하면 또 지혜로워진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우리가 사람을 잘 만나야 돼. 구약 성경에 보면 여호사밧이라는 왕이 나옵니다. 여호사밧은 참 의로운 왕, 참 좋은 왕으로 평가되는 남유다 왕국이 둘로 나눠졌다고 그랬죠. 솔로몬 이후로. 그래서 나눠졌는데 이 남쪽, 즉 다윗 가문의 왕이죠. 그리고 참 훌륭한 왕이었어요. 근데 북쪽은 아합 왕이라고 아주 아주 악하기로 하나님이 이 악하다고 한 왕 중에 아주 대표적인 인물이 누구냐면 아합입니다. 아합 왕이 있었는데 인간적으로 볼 때는 아합 왕이 말하자면 정치적으로 봤을 땐 정치를 잘했어요. 그러니까 말하자면 부강한 북이스라엘 왕국이었고 남유다 왕국의 여호사밧도 잘했어요. 그런데 이 여호사밧 왕이 아합과 사돈관계를 맺습니다. 그러니까 여호사밧의 왕의 아들, 남쪽 왕의 아들과 이쪽 아합 왕의 딸이 결혼해요. 왜? 정략 결혼이죠. 여호사밧 왕의 옥의 티처럼 참 이 아합과 사돈관계를 맺은 것이 아주 옥의 티와 같은 행동을 했는데 인간적인 계산이죠. 뭐 그 아합 왕과 사돈관계를 맺으면 뭐 어차피 서로 갈라진 같은 민족이 갈라졌으니까 서로 사돈관계 맺으면 좋겠지라고 하지만 하나님은 그런 거 싫어하거든요. 딱 하나님은 딱 부러지게 딱 선을 그으라고 그러는데 이 여호사밧이 좀 우유부단하면서 좀 무골호인 같은 그런 스타일인 것 같아요. 가지고 이제 아합 왕이 한번 초청을 하니까 여호사밧이 올라갔어요. 그랬더니 이제 사돈이니까 왕이시여, 저 길르앗 라못, 그러니까 갈릴리 호수가 있고 사해가 있고 그 사이에 요단강이 있으면 이 동쪽 편에 길르앗 라못이라고 좋은 땅이 있어요. 거기는 지금 아람 왕이 다스리고 있는 땅인데 옛날에 이게 우리 땅인데 아람이 지금 차지하고 있으니까 이 좋은 땅, 이 말하자면 일종의 김제 평야처럼 아주 좋은 평야인데 이거를 그냥 놔두고 있으면 되겠습니까? 우리가 남과 북이 합쳐가지고 거기 취하러 갑시다. 그냥 여호사밧이 사돈관계인데 그거 아니라고 할 수도 없잖아요. 그러니까 그럽시다. 그러나 하나님께 한번 물어봅시다. 어쩌고저쩌고 해가지고 하여튼 그걸 가죠. 근데 가가지고 아합 왕이 거기서 죽죠. 이세벨도 그 왕후 이세벨도 죽고 그렇게 되는데 여호사밧은 간신히 살아서 왔어요. 이 아합 왕이 아주 교묘한 사람이거든요. 갈 때 자기는 너무 잘 알려져 있으니까 왕복을 입지 않고 일반 병사 옷을 입고, 여호사밧은 남유다 왕복을 입고 갔는데 아람 왕이 왕만 죽여라, 백성들 죽이지 말고. 그래서 딱 보니까 여호사밧이 이 왕처럼 보이니까 아합 왕인 줄 알고 저 죽여라 하고 막 하다 보니까 여호사밧이 나는 아니다 하고 소리 지르는 것 같아. 그러니까 하나님이 그 깨닫게 해준 모양이에요. 아람 군대가 저 아합 왕 아니다.
그러고 아합 왕을 찾으려고 한 번도 안 보이는 거예요. 평상복을 입었으니까 안 보이잖아요. 근데 그 아람 왕의 그 군대에서 한 사람이 화살을 쏘았는데, 아, 그게 아합 왕 여기 딱 여기 이 갑옷 솔기에 그냥 딱 꽂혀가지고 결국 하루 종일 고생하다 죽었어요. 그러니까 얼마나 교묘한 사람입니까? 여호사밧을 죽이고 자기가 길르앗 나무까지 다 차지하고 그래가지고 남과 북의 왕이 딱 되고 싶어하는 그런 아주 아주 장기가 있는 그런 아합 왕인데 하나님이 아합을 이렇게 해서 죽이죠. 그런데 결국 그 아합의 딸 아달랴라는 딸이 이제 그 남쪽으로 시집을 왔잖아요. 근데 그 아달랴의 아들, 그 왕, 이제 왕이 될, 그 왕이 죽죠. 죽으니까 그냥 왕자들을 다 죽여버리고 자기가 <laughs> 아달랴가 왕으로서 한 6년 정도인가를 다스리죠. 근데 그때 그 왕자 중에서 하나 살아남은 요아스라는 왕이 나중에 왕이 됩니다. 즉 여호사밧은 아합과 결혼하거나 사귀면 안 되는데 동행했다. 즉 같이 사귀고 교제했기 때문에 결국은 그런 그 어려움이 닥칩니다. 속담에 이런 말이 있죠. 사귀는 친구를 보면 그 사람 됨됨이를 알 수 있다. 그렇습니다. 또 어떤 속담에 보면 모진 놈 곁에 있다가 벼락 맞는다. 그런 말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사람 잘 만나야 돼요. 잘못 만나면 어려워요. 지혜가 어디에 있냐? 지혜로운 자와 동행해야 됩니다. 지혜로운 자가 어떤 사람이 지혜로운가? 바로 하나님을 잘 섬기고 예배하는 자, 말씀을 잘 귀하게 여기는 사람이 바로 지혜로운 자입니다. 자, 오늘 말씀을 한번 정리해 보겠습니다. 생명의 샘물인 지혜를 얻으려면 계명, 즉 하나님의 말씀을 잘 지켜야 되고, 훈계와 경계, 사람이 하는 훈계와 경계를 잘 지켜야 되고, 지혜로운 자와 동행하면 우리가 생명의 샘물인 지혜를 얻게 되고 하나님의 사랑을 받고 또 일생이 평탄하며 원만한 삶을 살 수 있을 줄 압니다. 그런 복이 다 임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